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엽이인형뽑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가는 샵에 방문했는데요. 네, 인형원가 상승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뽑기기가 1회 1,000원으로 인상합니다. 와우. 여기에 장크로다일이 있어서 그래도 1,000원에 한 판이지만 힘은 그대로기에 착한 기계이기에 제가 장크로다일을 뽑았어요. 그리고 몇 마리 더 신청해놨는데 여기 야돈이 있어가지고 야돈, 모두의 사랑 야돈. 그래서 야돈을 뽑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목표는 10,000원에 야돈 두 마리 뽑기. 약간 놓는 위치에서 벗어나서 야돈은 꼬리랑 다리 하나 아니면 머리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이렇게 뒤집기 좋은 자세 나왔죠? 머리가 길어가지고 야돈은 이렇게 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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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뽑는 겁니다. 내려갈지 모르겠네. 콕 집으려나? 콕 집을지 내려갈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안돼! 시간초! 머리를 잘 잡아서 뒤집어줘야 됩니다. 잡았다. 뒤집기 야돈. 자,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 얘까지 데려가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머리만 쏙 들어가라. 아이고, 잘못 잡았다. 누웠다. 아싸. 이 기계는 힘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렇게까지 끌고 와줍니다. 야돈을 여기서 밀어서 약간 밀어서 벽 쪽에 붙여놓고 이제 다리 한 짝이랑 꼬리 하나. 자, 시간초가 다 됐어요. 꼬리 하나 꼈죠? 다리 하나 꼈습니다. 뒤집기. 오케이. 아직 몇 판 안 남았는데요. 뭘 가져가야 되지? 요 야돈 꺼내볼까요? 샷. 머리 잘 들어갔다. 아, 껴있네. 몇 판 남았으려나? 야, 6판 남았고요. 은근 많이 남았네. 그럼 요 듀공 가져갑시다. 전 듀공 없거든요. 놓는 위치에 약간 피해가지고, 어이구. 자, 끌고 왔어요. 5판.
듀공 머리를 딱 콱 끌고 와서, 에이, 4판 남았고요. 근데 누웠으니까 그래도 끌고 올 수 있겠죠. 약간 약간 당겨서 칵. 그렇지, 얇게 땄다. 인식 못할 거예요, 얇게 따가지고. 박혔네. 그럼 통 밀어주면 나올 거예요. 과연. 이런. 야, 듀공 또 못 뽑지? 디지몬. 이 친구 이름이 파당몬이었죠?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 감동적인 엔젤몬 진화. 아, 안 뽑히네. 두 판 남았고요. 나는 왜 진화가 안 되는 거야 이러고 진화했죠. 추억이다. 얇은데 파고 들어갔는데 들어줄지 안 들어주네요. 여기 토토로 이 친구 한 판 남았으니까 그냥 꽂아볼게요. 못 들겠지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형 꺼내볼까요? 아, 2만원 썼고요. 장크로다일 2마리, 초밥 하나 더. 으쌰. 니드리노, 누리공, 야돈 2마리. 사장님이 CCTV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꺼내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엽이인형뽑서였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자 300명 이벤트의 당첨자 발표 날입니다. 네, 오케이. 네, 총 몇 분이 신청한지는 정확히 안 세봤는데요. 지금 인형은 지금 몇 분이 신청했는지 한번 세봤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리자몽 27분, 망나뇽 13분, 뮤 19분, 초바 15분, 듀공 8분 이렇게 신청해 주셨는데 의외네요. 뮤가 되게 인기가 많네. 망나뇽 인기가 많을 줄 알았는데 리자몽은 뭐 예상했고 듀공은 뭐 당첨 확률이 엄청 높겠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이렇게 받고 싶은 인형들을 신청해준 여러분들의 닉네임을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이렇게 정리해놨어요.
와, 힘들었어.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진짜 많은 분들이 되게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도 되게 감사하게 인형을 전부 선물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천 방식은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추천 방식은 랜덤으로 돌리는 건데요. 일단 리자몽, 그러니까 여기 1부터 27, 만약에 리자몽이라고 치면은 1부터 27을 이렇게 신청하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랜덤으로 번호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 확률은 27분의 1이겠네요. 자, 그러면 리자몽 당첨자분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자몽 샷! 4번. 4번 누구시냐? 1, 2, 3, 4. 4번은 양파TV님. 양파TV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우, 예. 양파튀김님은 양파, 그냥 전부 통일하죠. 통일 주황색. 양파튀김님 당첨되셨습니다. 양파튀김? <laughs> 죄송합니다. 양파TV님 리자몽 인형 당첨되셨습니다. 제가 메일로 주소 여쭤보면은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한 3일 정도 드릴게요. 3일 내로 이제 답장이 안 오면은 한 번 더 추첨을 해가지고 다른 분들에게도 다시 기회가 돌아갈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뮤 한번 추천해 볼게요. 19. 뮤 당첨자는 빠르게 가겠습니다. 샷! 5번. 뭐야, 이게 한 자릿수밖에 안 나오네. 자, 5번. 1, 2, 3, 4, 5. 김동건님. 김동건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우, 예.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제가 지금 <laughs> 뭐 영상에 BGM이 들어가겠지만 지금은 뭐 BGM 같은 거 없으니까 혼자서 난리치고 있거든요. 이거 참 민망하고 난감한 상황이네요. 자, 이제 그러면은 바로 망나뇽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나뇽 슈퍼 빠르게 빠세 3번. 와, 453? 이상한데? 3번 망나뇽 1, 2, 3. 신민재님. 신민재님이 당첨되셨습니다. 망나뇽 축하드립니다. 신민재님. 자, 그리고 망나뇽. 와, 초바한테 밀렸네, 망나뇽이. 그럴 수 있어. 초바. 초바 인형 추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1의 자리 숫자 나오면 한 번 더 돌려볼까? 한번 추천! 짠! 오, 1의 자리 숫자가 안 나왔네요. 13번. 13번은 누구시냐? 1, 2, 3. 킹 슈퍼페카. 킹 슈퍼페카님이 초바 인형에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킹 슈퍼페카님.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듀공. 듀공 빠르게 빠세 1번. 이야, 수채. 우와, 수채님 당첨되셨습니다. 이분 되게 감사한 분이거든요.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이 한 자릿수였죠? 진짜 한 자릿수 제 친구들이 눌러줬을 때 이분이 초반에 제 구독을 눌러주셔서 진짜 거의 한 1화부터 함께 해주셨던 분인 것 같은데 맨날 댓글 달아주시고, 되게 감사한 분인데 이렇게 이벤트까지 당첨되시니까 되게 기분 좋네요. 진짜 기분 좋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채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총 5분이 당첨되셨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또 막 비효율적인 것 같아. 내가 또 이거 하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되게 힘들고 쓰시는 분들도 되게 힘드신 것 같으니까 다음 제가 공약을 건 500명 구독자 500명 이벤트 때는 몰아주기로 가겠습니다. 한 분에게 5개의 인형을 한 방에 몰아주는 걸로 몰아주기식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 수가 500명이 되는 그날 다시 한번 이벤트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이벤트 많은 참여 감사하고 많은 사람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엽이인형뽑서였습니다. 네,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더 재밌는 영상, 더 좋은 팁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